제이십육 일차 읽는기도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삼 일. 어, 특별히 이 기도를 미국 오클랜드에 있는 서종현데이빗의 영육간의 건강과 일용할 양식을 주실 것과 또 안정된 거소를 주실 것과 안전하고 안정된 직장을 주실 것을 간구하며 우리 주님께 올립니다. 어, 주기도문부터 올립니다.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 아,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clears throat> 자, 시간이 없을 때 단번에 드리는 기도로 드리겠습니다. 단번에 드리는 기도. 물과 피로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증언하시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요한일서 오 장 육 절. 오늘 처음 시작을 성령님께 드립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기도하여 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성령님이 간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로 매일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갑니다. 성령의 불로 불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성령을 간구합니다. 성령의 불이 내 생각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법을 내 생각에 두고 살겠습니다. 성령의 불이 내 마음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근원이 내 마음에 있음을 믿습니다. 성령의 불이 내 심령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에 하나님의 법을 두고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내 영혼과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에 사랑의 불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능력이 사랑의 은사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도할 때 성령님의 임재가 내 심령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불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감사의 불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범사에 감사하겠습니다. 기도의 사랑을 갖기를 원합니다. 사랑을 행함으로 사랑의 열매를 먹습니다. 기도의 믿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믿음을 행함으로 믿음의 열매를 먹습니다. 기도에 감사하는 생각과 감사하는 마음을 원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감사의 열매를 먹습니다. 하나님의 열심으로 기도합니다. 그의 나라와 의를 이루는 기도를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의로 기도합니다. 주님이 주신 피와 살을 내 속사람이 먹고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심는 기도가 되길 원합니다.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의 잔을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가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있는 것에 감사하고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에도 감사의 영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받지 못한 것을 감사하여 하늘의 상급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고 싶은 일도 주님을 사랑하여 하지 않으면 하늘의 칭찬이 되고 상급이 됨을 믿습니다. 감사하는 입술을 주시옵소서. 내 삶에서 입술의 열매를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는 생각을 주시옵소서. 생각의 열매를 맺어 우리 주님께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감사하는 오늘과 내일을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감사하고 내일을 먼저 감사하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소망으로 감사하고 사랑으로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이 생각의 문, 마음의 문, 입술의 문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의 순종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하나님의 의, 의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나의 모든 것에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나의 생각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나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나의 입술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성령을 믿음으로 마십니다. 성령이 삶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믿음으로 마십니다. 말씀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이 내 영혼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로 불로 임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해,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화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래 참게 하여 주시옵소서. 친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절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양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애통이 주님의 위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이 깨끗한 자가 되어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원합니다. 고난 속에서도 계명을 온전히 지키는 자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으로 보고 성령으로 생각하고 성령으로 행동하, 행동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을 뿌리고 바르고 마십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내 속사람에게 뿌리고 바르고 먹습니다. 덮습니다. 예수님이 중보하여 <clears throat> 주시옵소서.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을 믿음으로 마십니다. 보혈의 잔을 채워 주시옵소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살을 믿음으로 먹습니다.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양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피를 내 생각에 뿌립니다. 생각의 전신갑주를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피를 내 마음에 뿌립니다. 마음의 전신갑주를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피를 내 심령에 뿌립니다. 심령의 전, 전신갑주를 주시옵소서. 말씀이 보혈과 성령으로 하나 되어 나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깨끗한 마음으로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을 버리고 의를 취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핏뿌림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피를 내 영혼에 <clears throat> 뿌립니다.
예수님의 피를 내 입술에 뿌립니다. 입술의 온전함을 주시옵소서. 입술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피를 내 영혼에 바릅니다. 정결하고 깨끗한 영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이 나의 삶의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이 나의 삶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이 나의 삶의 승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이 온전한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이 참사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이 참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에 성령의 불이 붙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안에서 가능합니다. 기도에 믿음의 불이 붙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안에서 가능합니다. 기도에 하늘의 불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가 삶의 변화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온전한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온전한 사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이 온전한 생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유가 순전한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의의 겉옷을 입은 온전한 예수님의 신부가 되기를 원합니다. 보혈의 만나를 주시옵소서. 내 영이 만나를 먹고 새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믿음의 만나를 주시옵소서. 내 영이 만나를 먹고 큰 믿음을 갖게 될 것입니다. 사랑의 양식을 주시옵소서. 내 영이 사랑의 양식을 먹고 사랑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보혈의 사랑을 주시옵소서. 보혈의 속죄를 주시옵소서. 보혈의 겸손을 주시옵소서. 보혈로 회개하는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보혈이 세마포가 되어 내 영혼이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과 예수님의 공로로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한 걸음씩 나아갑니다. 끝까지 견디고 끝까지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믿음으로 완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열심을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열정을 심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내, 사, 내 마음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인내가 내 마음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복음이 내 마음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계획이 내 마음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보혈이 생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에 사랑의 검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내 마음에 화평의 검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내 마음에 감사의 방패를 가지고 나아갑니다. 내 삶에 복음의 신발을 신고 나아갑니다. 내 신앙, 신앙에 믿음과 사랑의 겉옷을 입고 나아갑니다. 생명의 구원과 소망의 샘물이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이 진리의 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성령이 내 영혼의 힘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의 검을 내 오른손에 쥐어 주시옵소서. 말씀과 성령이 내 심령의 기쁨이 되기를 간구합니다. 기쁨의 옷을 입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이 나의 모든 과거, 현재, 미래의 길에 뿌려집니다.
예수님의 피 뿌림이 나의 모든 삶에 뿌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길을 막고 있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사랑의 길을 막고 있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감사의 길을 막고 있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실망과 낙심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외로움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라질지어다. 어, 헛된 자랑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멸될지어다. 슬픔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완전히 멸절될지어다. 고리, 어, 고집과 교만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 무너질지어다. 죄의 쓴 뿌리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영원히 사라질지어다. 모든 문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완전히 해결될지어다. 마음의 짐, 생각의 짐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완전히 풀어질지어다. 예수님의 부활은 나의 부활입니다. 빛나는 부활의 옷을 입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권세는 나의 권세입니다. 그리스도의 옷을 입혀 주시옵소서. 온유와 겸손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사로운 감정, 조바심, 판단, 판단과 정죄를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즉시 떠나가라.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선포하여 나아갈 때 모든 악한 세력은 무력화될 것입니다. 담대히 한 발 내딛는 순간 하나님과 더 가까워짐을 믿습니다. 오늘도 성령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보혈을 믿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첫 번째입니다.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죄를 이깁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죄를 다스립니다. 회개를 이루는 보혈을 주시옵소서. 구원을 이루는 회개를 주시옵소서. 구원에 이르게 하는 보혈을 믿습니다. 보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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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혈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믿고 죄를 고백하며 용서받기를 원합니다. 눈으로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귀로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입으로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손으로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발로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생각으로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마음으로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죄인지 모르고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생각 없이 지은 죄와 무익한 말을 하며 심판받게 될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보혈을 의지하여 육의 사람이 육의 말을 하는 것을 서운해하지 않겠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이기는 자답게 살겠습니다. 살아있는 믿음으로 천국을 침노하며 그리스도의 푯대를 향하여 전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십자가 보혈과 부활은 나를 위한 것임을 믿습니다. 눈에 보이는 허상뿐인 죄를 이기고 죄를 다스리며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기도하는 자에게 평안이 임할지어다. 기도하는 동안 겉사람과 속사람이 강건하여 질지어다.
하늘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내 마음의 문을 우리 주님께 열어드립니다. 주님이 십자가의 피로 나를 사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저는 주님의 것입니다. 성령과 보혈을 믿음으로 마십니다. 생명과 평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과 보혈을 내 영이 먹습니다. 그리스도의 피와 살로 채워 주시옵소서. 영원한 생명이 되고 영원한 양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받은 내 상처가 거룩한 상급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보혈과 성령의 생명수를 내 겉사람과 속사람이 먹고 마실 때마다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긴 자임을 믿습니다. 아멘. 보혈의 권세와 성령의 능력으로 이기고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로 용서하고 보혈, 보혈의 권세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를 참으시고 부끄러움도 개의치 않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요한계시록 팔 장 삼 절. 믿음, 소망, 사랑. 믿음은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와 함께 살아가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소망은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땅의 것은 내려놓고 하늘의 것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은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그리스도를 본받아 그리스도의 생각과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오늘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삼 일 읽는기도 제이십육 일차를 어, 특별히 미국 오클랜드에 있는 서종현데이빗의 일용할 양식과 영육간의 건강과 안전한 거소를 주실 것과 또 안전하고 안정적인 직장을 주실 것을 어, 간구하며 우리 주님께 어, 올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